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우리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34절까지 제가 먼저 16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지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네, 2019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는 마가복음으로 시작합니다. 어제 우리가 새벽 예배를 이곳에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살펴보지 않았지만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장면이 아주 다이나믹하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둘째, 이어서는 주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많은 유대인들, 그러니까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악한 영을 쫓아내시는, 그래서 새로운 권세로 말씀을 전하시는 그런 장면이 뒤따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고, 그리고 주님께서 또 여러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 장면을 살펴보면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 마태복음 4장 18절에서 22절, 그리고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도 동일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아주 단순하고 아주 힘있게 한 가지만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마가복음은 사실은 사건 중심의 기록입니다. 다이나믹하게 사건을 막 진술하면서 그 사건의 그 핵심적인 부분들을 팍팍 찍고 그러고 넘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죠. 특히 마가복음은 제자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라갔다. 그리고 아버지와 품꾼들을 놓고 주님을 따라갔다. 이 부분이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에게 중요한 것은 하고 있던 일들 잠시 멈추고, 그리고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는 것이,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바로 제자도의 기본이구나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입니까? 그리스도의 제자입니까? 이것이 오늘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 문을 두들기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우리 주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무엇라고 하시는지, 우리가 내 일에 몰두하고 내 생각에 집착하고 어떤 일에 집착할 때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인 줄 몰라요. 우리가 일에 집착하고 어떤 일에 몰두하는 것이 우상숭배인 줄 몰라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무슨 일을 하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가 복된 성도인 것입니다. 2019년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박동원 목사님께서 선포하셨는데, 여러분, 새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새 것은 단순하게 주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것은 무엇일까요? 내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내가 세상에서 살던 습관과 세상에서 누리던 모든 것들, 내 사고, 내 생각, 습관 모든 것을 버리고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18절에 그물을 버려두고 따라갔다 기록하고 있고, 20절에는 그 아버지를 품꾼과 함께 배 버려두고 따라갔다. 여러분, 2019년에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끊어야 할 것, 정리해야 할 것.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가장 소중하고 주님과의 그 대화하는 것이 가장 소중한데, 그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질질 끌고 그 주님과의 관계를 깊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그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잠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끊어야 할 것을 끊는 것, 내려놓아야 할 것을 내려놓는 것이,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걸 그렇게 해야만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에 우리가 치러야 될 대가가 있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끊어야만, 나에게 익숙하고 나에게 편한 것을 끊어야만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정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십니다. 아멘. 예, 말이 꼬였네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권고하십니다. 여러분 초청하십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많은 사람들을 또 심방도 하고 또 이야기도 하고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힘들고 그렇게 처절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을 합니다. 주님은 잃어버린 한 영혼을 찾아 나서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주님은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 일에 주님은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어요. 그 일에 사람들을 초청하고 있어요. 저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목회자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그들에게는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힘들고 고생하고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초청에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영혼입니다. 내가 지금 직접 방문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여러분이 나오신 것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것이 주님의 부르심이에요. 교회에서 뭐 이렇게 교회가 정말 더 아름답고 멋지고 영광스럽고 그 세우는 것이 주님의 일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일이에요. 주님의 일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그 한 영혼을 품고 주님께 나아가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둘째 이야기에는 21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주님께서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시되 귀신을 쫓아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바리새인들이나 율법학자들의, 여기 서기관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율법학자들과의 설교와는 근본적으로 달랐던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권세가 있었어요. 그 가르침을 듣고 귀신들이 쫓겨나가고, 그리고 심령의 치유가 일어나고 병든 자가 회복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복음이 강조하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에요. 복음은 뭐 어떤 지식을 배우고 특별한 것을 경험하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복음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능력입니다. 복음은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치유받고 말씀으로 회개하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할 때 이 복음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 병든 마음과 육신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새롭게 변화될 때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나 쉽게 악한 영의 공격에 눌려 있을 때가 많은지 몰라요. 생각과 마음이 자유롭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할 때 우리를 제어하고 있던, 우리를 누르고 있던, 억누르고 있던 모든 악한 영의 그런 그 집요한 그런 견고한 진들, 그 공격들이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부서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빌립보 교회 공동체에 이런 말씀의 부흥, 복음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사실은 말씀 앞에서 수술을 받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말씀과 부딪혀서 내가 이겨보겠다고 하면 안 되고, 주님, 나를 주님 수술대 위에 올려놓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고쳐주십시오. 그런 마음가짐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제가 그 목사 안수를 받고서 얼마 안 된 30대 초반 왕성하게 사역을 많이 할 때였습니다. 그때 저는 이 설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뭔가 감동이 되는 어떤 뭔가 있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어떤 신학책도 많이 보고 여러 가지 책들도 많이 보고, 그래서 좀 신비스럽고 또 이 멋있고 정말 좋은 지식들을 추구했습니다. 한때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예. 근데 주님은 저의 참 어리석은 그 방향, 잘못된 방향, 이 잘못된 방향을 그냥 내버려 두시더라고요. 내버려 두시다가 주님께서 저를 전혀 딴 곳으로, 생각지 못한 곳으로 저를 인도하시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만남 가운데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됐어요. 손을 얹고 기도한 즉 사람들이 낫고, 그리고 또 그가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비밀을 말씀으로 선포하고, 순간적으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을 봤습니다. 10년 이상 10년 이상 공을 들이고 10년 이상 애를 써도 변화되지 않는 것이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니까 사람이 변화되더라고요. 그런 성령의 역사들을 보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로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다. 설교는 잠시 사람을 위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심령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하나님이시구나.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할 때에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성령의 역사가 사람이 설교를 잘한다고 뭔가 특별한 게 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것이죠. 성령님이 주체적으로, 성령님이 판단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험불해집니까? 겸손해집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2019년 한 해 사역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권세 있는 주님의 말씀의 비결이었습니다. 셋째 이야기는 29절에서 34절까지 이야기입니다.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회당에서 하늘의 권세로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병자들을 방문하고, 이게 이 중요한 포인트죠. 사람들이 아웅다웅 싸우며 치열하게 경쟁하는 이 저작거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만 하는 사람들은요, idealist, 막 이 사람들을 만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기도만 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만 하는 사람들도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에너지를 뺏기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사람들을 찾아가고 계십니다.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기도 중에 누군가를 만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만나셨어요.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셨어요. 병자들을 찾아가서 치유하셨어요. 또 많은 병자들이 찾아올 때 그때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유하셨어요. 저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압니다. 사람을 만나고 여러분 이제 목회자로서 심방도 하지만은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걸 많이 느끼실 수 있을 텐데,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는 게 얼마나 영적인 에너지가 나가는지, 어떤 때는 정말 뭐라 그럴까요? 삶의 의지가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 한 50, 100 뭐 이렇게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사람들을 만나시도록 성령으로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시기를 사모하고, 내가 주님의 일하시는 그 현장에 나도 가서 배우겠다, 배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심방의 가장 제가 이제 우리 예비 목자 목녀님들하고도 그런 얘기를 나눴는데, 심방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무엇인가? 저는 제가 이렇게 심방하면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심방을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이 뭘 하시는지 항상 물어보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선포할 때 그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가서 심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심방하시도록 하라. 주님의 성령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주님께서 가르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음성을 그대로 말씀하시고 치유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19년에 저는 우리 빌립보 교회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한 분, 우리 박혜영 자매님을 위해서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박혜영 자매님이 이제 암 때문에 고통당하고 계시는데 삶의 소망이 끊기고 그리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도 주님은 그 자리에 계십니다. 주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박혜영 자매님을 위해서 하나님 치유해 주십시오. 그 복수가 다 빠지게 하시고, 그리고 호흡이 지금 호흡이 어려운데 하나님 그 호흡이 완전히 뚫리고 그 암에서 완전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불가능이 가능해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박혜영 자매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구춘자 권사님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병원에서는 사망 선고를 했지만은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완전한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겸손히 나아갑니다. 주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박혜영 집사님을 주님 축복하시고 박형 성도님을 축복하시고 주의 놀라운 권능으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오늘 말씀과 같이 베드로의 시몬의 장모를 열병을 꾸짖어서 아버지 고쳐주신 것과 같이 하나님 박혜영 집사님, 박혜영 자매님에 찾아가 주셔서 주님 그 심령의 깊숙한 곳에 아버지 모든 응어리진 것들을 다 깨부수시고 완전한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주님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그 배에 가득 찬 복수를 하나님께서 모두 다 빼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뿐만 아니라 간과 모든 기관들 퍼져 있던 모든 암들이 이제 예수 이름으로 깨끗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깨끗해질지어다. 아버지 주께서 선포하시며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000년 전에 역사하셨던 우리 주님, 주님의 역사가 바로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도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간절한 사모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오니 주님 찾아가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구춘자 권사님을 주님 완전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병원에서는 소망이 없다고 하지만은 주님께서는 소망을 갖고 계시고 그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의지하고 믿습니다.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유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이 시간에 찾아오신 우리 새벽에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약해진 건강 상태, 우리의 아픈 부위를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 주시고 주님 그 아픈 부위에 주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해진 믿음을 하나님 끌어올려 주시고 주님께서 치유를 하실 때 주님의 성령의 기름을 놀라운 그 성령의 기름을 부으실 때 하나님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떠나 살 수 없습니다. 주님께 회개하며 주님께 다시 돌아오며 주님을 신뢰하는 거룩한 백성들 삼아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그렇게 성령의 치유의 역사가, 성령의 회복의 역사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빌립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빌립보 교회가 정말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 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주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